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오늘 현장과 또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위에 가득 깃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의 분들에게 함께 예배함이 기쁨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예배함이 기쁨입니다. 대림절 셋째 주일은 오늘은 지난 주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라는 제목의 이수경 목사님의 설교를 이어받아서 예수의 아버지 요셉이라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탄생을 모친 마리아의 관점에서 기록하고 있는데 반해 마태는 부친인 요셉의 관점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마태복음의 성격이 가부장적이라고 쉽게 단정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의 예수 족보에는 여인이 한 명도 등장하지 않지만 마태가 쓴 족보에는 다섯 명의 여인이 기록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의 요셉을 통한 예수 탄생 내러티브는 나사렛의 평범한 청년 요셉이 어떻게 한 여자의 남편이 되고 한 아이의 아버지가 되어가는지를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두 가지 각기 다른 부성, 즉 남편으로서의 성정인 부성과 아버지로서의 성정인 부성, 이 두 가지 부성의 형성과 심화 과정을 생생히 전해줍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는 그 과정에서의 세 가지 연속적인 사건들이 나타나는데요. 파혼과 계시, 그리고 재결합이 그것입니다. 먼저는 파혼인데요. 십팔, 십구 절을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러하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나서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하였다. 요셉과 마리아는 이미 약혼한 사이입니다. 약혼이란 개념이 지금은 마치 유물같이 대도, 대단히 희소한 것이 되었지만 성경시대 이스라엘에서는 필수적인 통과 의례였습니다. 약혼에 있어서 부모의 선택 또는 인정은 필수였고 증인들 앞에서 공적 서약으로 그 서약이 시작되며 그렇게 여인의 권리를 남자가 가, 갖게 되는 법적 구속력이 있는 계약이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약혼 역시 결혼과 마찬가지로 이혼의 공식적인 과정에 의해서만 파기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약혼한 이들 사이의 성적인 관계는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당시의 약혼은 남녀 당사자 모두에게 부부로서의 의무와 책임은 지우면서도 동거와 같은 권리는 결혼 이후로 유보시키는 다소 가혹한 기다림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한 약혼의 기간은 대략 일 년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마리아와 약혼한 요셉은 같은 동네를 오가며 그녀의 얼굴을 마주하는 것으로만 만족해야 했고 아마도 혼인날을 손꼽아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러던 중 마리아는 기약도 없이 급히 어디론가 떠납니다. 지난주 목사님의 설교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이 마리아의 떠남이 사촌 엘리사벳을 만나기 위한 것임을 아시겠지만 요셉은 그조차 몰랐을 가능성이 크고 알았더라도 그 이별이 언제까지인지는 몰랐을 것입니다. 하루 이틀, 한 주, 한 달이 지나도록 소식이 없는 마리아로 인해서 요셉의 속은 시커멓게 타들어갔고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분노와 화는 걱정으로 바뀌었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 탄생을 전후해서 나사렛 근처의 세포리스에서 일어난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대규모 로마 군대가 주둔하게 되었고 혈기왕성한 군인들이 주변 지역의 젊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만행을 저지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세 달 후에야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온 그녀는 어딘가 모르게 이전과는 달라진 모습입니다. 그렇게 세 달 만에 나타난 마리아는 자신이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을 약혼자 요셉에게 전합니다. 이 충격적인 사실을 어떻게 요셉에게 전했을까요? 아마도 마리아 자신조차 가브리엘 천사의 수태고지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못했기에 요셉의 반응이 긍정적일 것이라고는 조금도 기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마리아는 요셉에게 어떠한 사정도 읍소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라며 자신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겼던 것처럼 이제 약혼자 요셉의 처분을 기다릴 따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약혼이라도 부부로서의 책임은 혼인과 다름이 없기에 계약 당사자의 외도, 특히 여성의 외도는 간음하지 말라는 칠 계명에 의해서 엄격히 처리됩니다. 특별히 이 간음에 의한 이혼은 선택이 아니라 의무였습니다.
그렇게 요셉의 선택에 따라 마리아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그때 요셉은 어떻게 하나요? 십구 절을 새 번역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하였다. 당시 요셉의 나이는 십팔 세에서 스무 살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미 아이가 어떻게 생기는지는 다 알고 있는 나이입니다. 마리아가 태중에 품고 있는 그 아기는 분명 요셉 자신의 아기가 아닙니다. 그때 요셉이 느꼈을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배신감에 분노했을 것이고 자신의 고통을 대갚아줄 방법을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가장 확실하고 간단한 방법은 마리아가 자신과 상관없는 아이를 갖게 되었다고 크게 떠들어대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리아는 부정한 여인으로 또 자신은 억울한 피해자로 내세우며 온갖 모욕과 수치, 경멸과 혐오를 마리아에게 퍼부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다 해도 요셉이 다시 약혼하고 혼인하는 데 있어 어떤 법적, 종교적 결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실패를 교훈 삼아 마리아보다 더 나은 여인을 찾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성서는 그가 마리아에게 수치와 보복을 하지 않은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의로운 사람이라서. 당시에 의롭다는 말은 율법을 잘 지킨다는 말과 같은 의미였습니다. 이 상황에서 율법을 잘 지킨다는 것은 간음한 여인을 돌로 치는 것이 아닐까요? 하지만 여기서 마태는 의로움에 대해서 새롭게 눈을 뜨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마태에 대한 의에 대한 새로운 정의는 팔복과 산상수훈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이를 한마디로 말하면 참아 못하는 마음, 불인지심의 마음입니다. 남에게 해가 된다면 말과 행동은 물론 그 마음까지도 삼가고 절제하는 것, 바로 이것이 불인지심, 참아 못하는 마음입니다. 어제 오후 대통령 윤석열 탄핵안이 어렵게 국회를, 국회를 통과했고 그 직무가 두 시간 뒤에 정지되었습니다. 반헌법적인 계엄으로 국민을 두려움에 떨게 하고 우리 사회의 근간인 민주주의와 법치주의, 그리고 국가 안보와 가뜩이나 힘든 민생 경제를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은 통치자에 대한 지극히 당연한 결정입니다. 늦었지만 다행입니다. 그 과정에서 윤석열의 무도한 십이 삼 계엄을 막아낸 것은 깨어있는 민주시민의 힘이었습니다. 이들은 지난 십일월, 십이월 삼일 밤 무장한 군대가 투입된 긴박한 현재, 현장 상황을 티비로 보고도 무작정 국회로 달려갔고, 그렇게 어제까지 십일 일간 한강의 무서운 겨울바람을 온몸으로 맞으면서도 매일 저녁 응원봉을 흔들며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았습니다. 이들만이 아닙니다. 북한 소요 사태 진압이란 명령을 받고 국회에 투입된 특전사 대원들의 소극적인 지시 이행이 국회에서의 계엄 해제를 위한 골든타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차마 못하는 불인지심의 마음이 여러 사람들 안에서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정혼한 여인에게 일어난 일을 두고 치솟아오르는 울분이 없을 리 없겠지만 요셉은 마리아에게 차마 고통을 주지 못했습니다. 요셉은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고 마태는 그를 가리켜 의로운 사람이라 부릅니다. 사람을 해하고 편가르고 죽이는 정의가 아니라 무생명을 귀히 여기며 특별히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등불과도 같은 작은 일을 일으켜 세우는 이 하나님의 의로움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 의로운 선택을 한 요셉에게도 마리아에게 나타났던 천사 가브리엘의 수태고지가 이어지는데요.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역시 제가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주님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아멘. 마리아에게 가혹한 선택을 하지 않은 착한 마음을 가진 요셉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그 꿈에 나타납니다. 마리아의 순종과 요셉의 의로움이 하나님의 성육신 그 위대한 구원의 마중물이 된 것입니다. 천사는 요셉에게 친절하게 설명합니다. 마리아의 태중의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으로 그가 장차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로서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라고 일러줍니다. 여러분, 계시를 받았다고 큰 소리치는 사람들을 경계하십시오. 입으로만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사람은 더욱 멀리하십시오. 신적 조명과 계시는 우리를 고요하게 하며 더욱 깊어지게 합니다. 또한 우리를 연결시켜 줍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요셉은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주님의 천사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다. 그러나 아들을 낳을 때까지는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아들이 태어나니 요셉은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아멘. 그렇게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무엇보다 먼저 가만히 끊고자 했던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이는 단순히 약혼 관계가 혼인 관계로 승격된 것 이상입니다. 여기서 맞아들이다로 번역된 헬라어는 파랄람바노인데요. 받아들이다, 배우다, 교제하다는 뜻이 됩니다. 이 파랄람바노를 해자에 보면 파라와 람바노의 합성어로 이 람바노는 취하다, 소유하다, 붙잡다라는 뜻을 갖습니다. 상대를 구속하고 소유하려는 집착은 관계를 깨트리는데요. 여기서 파라가 이 람바노의 관계에서의 부정적인 뉘앙스를 중화시켜줍니다. 이 파라는 가까이, 곁에라는 뜻도 갖고 있지만 반대편에라는 뜻으로 오늘 이 합성어에서는 다양하게 해석되어야 하며, 그렇게 이 파랄람바노는 따로 그리고 같이, 홀로 그리고 함께처럼 서로 존중하고 서로에게 배우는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를 의미하는 단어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아들이라는 표현입니다. 요셉의 관점에서 기록된 이 말씀에서 마리아의 태에 있는, 그렇게 장타, 장차 태어날 이 아기는 계속해서 아들, 비오스라고 불리워지는데요. 물론 엄격히 따지면 요셉은 예수의 생부, 즉 생물학적인 아버지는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마리아의 남편으로 그 둘의 사랑 안에서 요셉은 이제 이 아기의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상징적인 행동으로서 그 아기의 이름을 직접 붙여줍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전해준 이름이지만 마리아가 낳은 아기를 예수라는 이름으로 처음 부른 이는 다름 아닌 요셉이었습니다. 추운 겨울 베들레헴 한 여관 마구간에서 어린 아내 마리아는 출산을 앞두고 극심한 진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남편 요셉은 그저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내 곁에 있습니다. 그렇게 해산의 고통 끝에 태어난 아기를 품에 안은 요셉은 눈물을 글썽이며 어여쁜 아가야, 너의 이름은 예수란다 라고 했겠죠. 그리고 아마도 저는 다음에 이렇게 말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너의 아빠란다. 그렇게 아기의 이름을 부르며 그 아기의 아버지가 되기로 한 요셉의 고백에 마리아 역시 함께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칸 영화제 심사위원 대상을 받은 일본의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육 년간의 사랑과 정성으로 키워온 아이가 자신의 친자가 아님이 밝혀지면서 일어나는 여러 상황들을 묘사한 작품입니다. 낳은 정이 크냐 기른 정이 크냐 사이에서 양자택일을 묻는 그런 유치한 영화는 아닙니다. 전 이 영화가 모성애의 선천성과는 달리 후천적으로 형성되고 강화되는 부성애의 특징과 그 아름다움을 섬세히 묘사하고 있으며, 그렇게 혈연을 넘어서는 부성, 여기서의 부성은 부부로서의 부성입니다. 부성과 같이 또 다른 부성 역시, 자녀에 대한 부성 역시 핏줄을 초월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영화라 생각합니다. 마치 요셉이 마리아의 남편이 되어가고 그리고 한 아이의 아버지가 되어가면서 그렇게 한 사람으로 새 사람으로 성숙해 가듯 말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사람이 되셨습니다. 보다 정확히 말하면 사람이 되어 가셨습니다. 그렇게 사람이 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이 무엇인지를 일깨워 주십니다. 우리는 믿음의 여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 된 그 본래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은 치유되고 또 우리의 인격과 성품은 변화될 것입니다. 그렇게 참 사람으로 새롭게 될 것입니다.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평범한 매일의 사랑과 성실 속에서 참 사람으로 되어져가는 그 성취를 발견하며 기쁨과 경축, 감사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자신과 주변의 이웃들에게 화해와 평화를 전하며 임마누엘의 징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하며 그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요셉과 같이 의로운 사람이 되게 하소서. 미움과 증오가 가득한 세상에서 참아 못하는 불인지심의 마음으로 복수와 원한의 고리를 끊고 생명을 심으며 평화를 전하는 자로 살게 하소서. 그렇게 요셉이 마리아의 남편으로 예수의 아버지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간 것처럼 우리들도 믿음의 여정 속에서 참 사람으로 날마다 거듭나는 은총을 입게 하소서. 하나님, 다시는 이 나라를 참아 못하는 불인지심의 마음이 결여된 모질고 거친 이가 통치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고 이제 하늘과 역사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민주공화국의 주인인 국민을 섬기며 편안케 하는 이가 속히 세워지게 하소서.
헌재 판결까지의 긴 격랑과 너울 속에서도 한반도의 평화를 지켜주시고 금융 상황이 안정케 되며 소비와 민생 경제가 그 온기를 회복케 하소서. 무엇보다 지도자에 의해 무너진 민주주의를 응원봉을 들고 케이팝을 부르는 젊은 여성들이 지켜낸 것처럼 실추된 대한민국의 국격도 다시금 복원되게 하소서. 사람이 되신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